안녕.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같이 잘 준비를 해요. 같이 잘 준비해요를 찍으면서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댓글에서 그 얘기가 있었어요. 무서웠던 썰이 있으면 풀어달라고. 근데 사실 제가 뭐 귀신을 봐서 뭘 해서 막 소름 끼치고 이랬었던 일이 사실 없었던 것 같아요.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일에 대해서. 그런 쪽으로 소름 무서웠었던 썰은 없고, 저는 사실 귀신보다 사람이 더 무섭다. 인간이 제일 무섭다. 어? 이 지구 안에서 뭐 바퀴벌레, 뭐, 뭐 나방, 뭐 이런 벌레들, 벌레들보다 나는 인간이 제일 무섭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사람이 제일 무섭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에 관한 얘기를 하나 들고 왔는데요. 제가 경찰서에 간, 인생 처음으로 경찰서에 갔었던 썰을 하나 풀어보려고요. 그럼 일단 화장을 지우면서 한번 풀어볼게요. 제가 학창시절에 알바를 했었었는데 그 알바했었을 때 썰이야. 어떤 치킨집에서 알바를 했었거든요. 치킨집에서. 치킨집인데 본부장님이라고 했는데 그 본부장님이 계셨고 그 본부장님이 한 사십 대 정도였거든. 그분이랑 이제 내 나이 또래 남녀 이제 알바생들이 다 있었지. 근데 그 거기서 일을 하는데 그 집이 되게 맛있어서 맛집으로 소문이 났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바쁘겠어. 근데 그 본부장이 아, 되게 삼촌처럼 엄청 잘 챙겨주시는 거야, 초반에. 그래가지고 아, 여기는 일하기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거기 이제 일도 적응해 가고 이러고 있는데 어느 날 내가 너무 힘든 거야, 일하는 게. 일하면서 막 아, 아, 너무 힘들다, 막 어깨 아프다 막 이러는데 그 본부장이 와가지고 내 어깨를 주무르, 주물러 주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아, 괜찮아요 그냥 이랬어. 뭐 터치를 한다고 해서 기분이 나쁘고 이런 게 아니라 어, 굉장히 잘 챙겨주시는 분이었으니까 아, 괜찮아요, 감사해요 그냥 이렇게 하고 웃으면서 넘겼지. 근데 그 다음부터 점점 이 터치를 하는 게 점점 심해지는 거야. 나 이렇게 내가 이렇게 서빙을 하려고 치킨을 이렇게 들고 가면 어 열심히 하네 이러면서 등을 쓰다듬는다든지, 그리고 빨리 가야지 하면서 막 엉덩이를 툭툭 친다든지. 근데 내가 고등학교, 그게 학창시절이니까 고등학교 때니까 어, 뭐지? 싶으면서도 어? 어, 하고 그냥 바보처럼 어? 뭐지? 그냥 이렇게 하고 넘겼었단 말이야. 근데 어느 날 우리가 거기서 일을 할 때, 내가 여기다 그림을 띄워놔 줄게요. 이렇게 매장에 있으면 그 매장 정 가운데에 칸막이 같은 게 있어. 이렇게 테이블을 나눠주는 칸막이. 그리고 복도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근데 거기에 맥주 병들을 짜라라라라라 통 큰 거를 쫙 놓는데, 뭐 매장이 한가하거나 그럴 때 손님이 없을 때 거기에 앉아서 알바생들끼리 쉬고 있었어. 앉아서 막 쉬고 그럴 수 있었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그 본부장님이 오시더니 아, 오늘 너무 힘들었지? 그래도 사람 손님들 좀 빠져서 다행이다 이러면서 다리 아프지? 이러면서 내 앞에 이렇게 쪼그려 앉아가지고 내 종아리를 막 주무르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서 막 내 종아리를 막 이렇게 막 주무르면서 아, 어때? 막 좀 시원하지? 괜찮지? 막 이러면서 그러면서 내 옆에 앉아있는 다른 알바생한테도 가가지고 걔 다리도 막 주무르고 걔 어깨도 주무르면서 막 괜찮아? 뭐 많이 힘들지? 뭐 많이 힘들면 말해? 뭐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그게 그때 당시에 그 본부장이 막 음흉하게 힘드니? 내가 다리 좀 주물러줄까? 막 이런 식으로 했으면은 어 되게 막 소름 끼치고 막 그랬을 텐데 그게 아니라 겁나 겁나 자상하게 어 괜찮아? 힘들지? 막 이러면서 막 그렇게 하니까 뭐 이 어 막 거기서 막 화내기도 좀 뭐하고 막 그런 상황이 된 거야. 그래서 그냥 그러고 말았지. 그래서 아, 네, 아, 네, 괜찮아요. 막 이러면서 막 그 알바생이랑 둘이 막 눈 마주치면서 막 이렇게 하면서 그냥 말았지. 근데 그런 적이 막 한두 번이 아니었어. 그러다가 어느 날 거기가 열 시인가? 그때 마감이었는데 그 본부장님이 다들 뭐 고생했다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한테 밥을 사주겠다고 한 거야, 알바생들한테. 그래서 막 와 신난다 막 이러고 있었어. 매장 안에서 막 밥을 먹고 그러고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열 시에 끝났으니까 밥을 먹고 그러면 이제 한 열한 시 반, 막 열두 시 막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막차가 끊길 시간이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어 다들 집에 어떻게 가지? 막 이러고 있는데 본부장이 집에 데려다 주겠대. 그래서 어 다행이다 이러고서 아 감사합니다 이러고 이제 차를 타려고 그러는데 그 본부장이 그 알바생들 이렇게 차를 탈 때 누가 조수석에 타고 뭐 이렇게 하고 뭐 그런 걸 정하는데 보통은 남자 알바생이 있으면 남자 알바생이 조수석에 타잖아. 어, 뭐 이게 남자라서 조수석에 탄다 이런 게 아니라 보통 택시 탈 때도 여자들이랑 같이 택시를 타는데 인원이 많다 싶으면 남자가 이제 조수석에 타잖아. 근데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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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연이가 조수석에 타라는 거야. 수연이네 집이 맨 마지막이니까 뭐 내렸다 탔다 내렸다 탔다 이런 게 좀 그러니까 수연이가 조수석에 타라는 거야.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냥 조수석에 탔지? 근데 이제 애들 내려주고 오늘 재밌었어 뭐 내일 보자 이러면서 막 다 헤어지고 뭐 그런 상황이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 집이 남았잖아. 근데 우리 집이 그때 엄청 동네가 외졌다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밤 시간에 우리 동네를 가면 진짜 한적하고 앞에가 이제 막 버스 정류장이 생기기 시작한 그런 동네였어서 공사 중이었단 말이야. 근데 그 버스 정류장이 막 마을버스 이런 거 말고 서울로 나가는 버스 정류장. 그 서울로 나가는 버스 정류장 막 공사를 하고 있어서 엄청 조용하고 그런 동네였어. 그래가지고 이제 또 올라가야 돼. 언덕길이었단 말이야. 그 언덕길을 차를 타고 같이 올라가는데 이제 데려다주면서 애들 다 내리니까 갑자기 이러는 거야. 어, 수연이 여자는 밑에가 차가우면 안 된다. 밑에가 따뜻해야 된다. 춥지? 이러면서 담요를 주는 거야. 그래서 어, 막 되게 껄끄럽고 갑자기 그때부터 기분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어. 아니 여자 상사가 그런 말을 하면 상관이 없어. 근데 진짜 무슨 아빠뻘, 아빠뻘인 그런 아저씨가 갑자기 여자는 밑에가 따뜻해야 된다면서 나한테 담요를 주니까 그게 기분이 나쁘잖아.
기분이 나쁘다기보다 뭔가 아, 뭔가 불편하잖아. 뭔가 깨름직하잖아. 그래서 그때도 아 그냥 아 네 감사합니다 그냥 이렇게 하고서 이제 그 다음날 덮고 있었지. 근데 어, 수연이는 부모님 뭐 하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아빠는 이런 일 하고 뭐 엄마는 동네에서 카페를 하신다 이랬어. 근데 그때 우리 엄마가 평택에 살고 계셨거든. 근데 평택에서 친구분이랑 같이 어떤 초등학교 앞에서 카페를 하고 계셨어. 그 동네에 대표하는 초등학교가 있었는데 그 바로 앞에서 카페를 하고 계셨단 말이야. 어, 카페를 하고 계신다 그랬더니 음, 아 그래? 거기 술 파는 데구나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에? 아닌데요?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카페면 뭐 말 다 했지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아니에요. 저희 엄마 그런 일 안 하세요. 그냥 학교 앞에서 카페를 하고 계세요. 학부모분들 상대로 카페를 하고 계신다 그랬더니 그 학교 끝날 때쯤 한 아홉 시, 열 시 이때 마감할 때쯤에 문 안 닫고 아마 밤에 손님, 손님들 받아서 밤에 술을 팔 거라고, 백 퍼센트 그럴 거라고 나한테 그러는 거야. <laughs> 백 퍼센트 너네 엄마 술을 팔 거다 학교 앞에서. 왜냐면 내가 그때 엄마는 뭐, 뭐 아빠랑 엄마는 뭐 집에 잘 계시고 막 이랬을 때 어, 따로 사신다 그렇게 하고 이제 엄마는 평택에서 카페를 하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다 무조건 분명히 그렇게 술을 팔면서 그렇게 사실 거래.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좀 슬슬 빡치기 시작했어. 아니라니깐요. 저희 엄마 그냥 카, 커피 파는 카페 하신, 하신다니깐요. 이랬었더니 그래? 아 뭐 아님 말고 뭐 이런 식인 거야. 그래서 나 빡이 쳐가지고 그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다가 딱 집 앞에 도착했어. 그래서 내가 감사합니다 이러고 딱 내려가지고 막 씩씩대면서 막 올라갔지. 집을 올라가가지고 아빠랑 오빠한테 내가 막 있었던 일을 얘기했어. 여태까지 본부장이 뭐 어깨도 주무르고 막 내 다리 주무르고 막 등도 쓰다듬고 엉덩이도 때리더니 이제는 엄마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막 아빠도 화가 나고 오빠도 화가 나서 당장 경찰서에 가서 신고를 하자. 아빠는 어 내가 가서 죽인다 막 이렇게 막 나와가지고 막 진정을 시키고 일단 경찰서에 갔지. 다음날 경찰서에 가서 처음 가보는 거니까 내가 경찰서를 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모르잖아. 그래서 경찰서에 가가지고 어떻게 오셨어요? 이래가지고 아 저 성추행 성희롱 이런 걸로 신고를 하러 왔다 그랬어. 그랬더니 아 이러더니 무슨 종이 한 장을 주더니 여기에 쓰래. 진술서 같은 거를. 아 네 이렇게 하고서 이제 썼지. 근데 그때도 그 경찰분의 대응이 아, 마음에 들지 않았어. 아, 그래서 진술서를 쓰고 이제 냈더니 이제 담당 형사가 정해지면 연락을 드리겠다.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선 그 진술서를 주고 이제 나왔지. 그리고 며칠 있으니까 담당 형사라고 하면서 나한테 연락이 오는 거야. 이제 진술을 하고 이런 걸 진행을 해야 되는데 혹시 삼자 대면을 할 수 있니? 그래서 내가 어, 삼자 대면은 못하겠다. 솔직히 무서운 것도 있었고 그때 당시에 내가 무슨 마음이었냐면 내가 이런 일을 당하고 엄마에 대해서 너네 엄마 술 팔 거야 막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알바할 때 상사였고 그래도 그거 외에 잘해주셨던 부분이 있으니까 내가 이런 걸로 신고를 한다는 것 자체가 미안한 거야. 아, 그래서 좀 약간 좀 흉딱 같은 그런 그런 마음가짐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그런 거가 너무 죄송스럽기도 한데 일단 기분 나쁘니까 신고는 해야 되겠고 엄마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건 이 사람은 벌을 받아야 마땅하니까 얘기를 했는데 뭐 아무튼 삼 차 되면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어 그럼 알겠다. 그러면은 나랑 먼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분만 따로 불러서 얘기를 하겠다 해가지고 알겠다고 하고 이제 경찰분이랑 약속을 해서 이제 내가 경찰서로 갔어. 그래서 이제 무슨 이렇게 방 같은 데서 얘기를 하는데 경찰분이 그러시는 거야. 혹시 불편하면 얘기하세요. 여자 경찰분, 여경분 불러드리겠다. 그래서 내가 어, 네, 불러주세요 이랬어. 그래서 불러서 오셨는데 그 여경분이랑 단둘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남자 경찰 담당 형사님도 옆에 서 계셔. 근데 뭐 어찌됐건 난 있었던 일만 얘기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뭐 어떤 일이 있으셨던 거예요? 이렇게 물어봐서 아, 일할 때 어깨도 주무르시고 뭐 등도 만지시고 엉덩이도 치시고 굳이 허벅지나 다리를 주물러주면서 그렇게 하신 게 기분이 나빴다, 안 좋았다, 되게 불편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러니까 어떤 게 불편했는데요? 그때 무슨 기분이 드셨는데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제가 어, 굉장히 기분이 나쁘고 수치스러웠다. 이렇게 다리를 만지고 막 그렇게 하시는 게 수치스러웠다. 안 만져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다. 그랬는데 뭐 그때 아 그러면 그렇게 하지 말라는 표현을 완곡하게 했니? 그래서 아 그러지는 못했다. 내가 그랬어. 근데 아, 난 지금 생각해도 내가 만약에 성인이었고 지금이었으면은 어, 그 경찰분한테 물어봤을 것 같아. 그래도 왜 미성년자가 왜 미성년자겠어? 아직도 보호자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미성년자인 거야. 알 거는 다 알고 하면 안 되는 도의, 도의적으로 하면 안 되는 행동, 법적으로 하면 안 되는 행동 모든 걸 다 알지만 그래도 미성년자는 미성년자야. 누군가 어른의 도움이 없이는 어렵고 난처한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 솔직히 나는 지금 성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있어요, 그런 게. 근데 그때 당시에는 얼마나 많았겠냐고, 그런 게. 완곡하게 표현을 했니. 그래서 아 그건 못했다 그랬더니 아 네. 그리고요 또 무슨 일이 있었는데 그래서 뭐 아 밑에가 차가, 차가우면 안 된다, 따뜻해야 된다 하면서 뭐 담요 주시고 근데 왜 굳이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모르겠고 그랬어. 그랬더니 아 그리고요 또 이래서 뭐 엄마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그래서 아, 아 수치스러우셨다. 음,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냥 끝났어. 그러고 나서 이제 나한테 뭐 그 본부장도 불러서 또 조사를 해보고 사건을 처리하면서 연락을 드리겠다. 어떻게 될지 결과를 말씀드리겠다. 그래가지고 어, 알겠다고 그랬지. 그때 당시에 고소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나는 신고를 한 거고 뭐 고소를 하겠다 뭐 이런 게 아니었던 것 같아. 그냥 내 기억에 그냥 신고를 하겠다 뭐 이런 느낌으로 경찰서에 가서 그렇게 조사를 받고 그 본부장도 뭐 조사를 받고 그랬겠지. 그러고서 시간이 흘렀어. 그로부터 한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경찰분한테 연락이 안 오는 거야. 그래서 오빠가 이제 나한테 물어봤어. 어떻게 됐냐? 경찰한테 연락이 왔냐? 그래서 내가 아, 연락이 안 온다. 어, 왜 안 오는지 모르겠다 했더니 연락을 해봐야지, 빨리 연락해보라고 그래가지고 알겠다고 하고서 이제 경찰분한테 연락을 했는데 답장이 왔어. 아, 죄송하다. 사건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좀 늦어졌다. 그 본부장과 얘기를 다 하고 이제 그 본부장이 어떻게 처리가 될 건지는 이제 결과가 나와야 된다. 좀만 기다려달라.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선 끝났어. 그러고 나서 경찰분한테는 아무런 연락이 오지 않았어. 그러고 나서 한 한 달인가 두 달 뒤에 나한테 우편물이 하나 발송이 된 거야. 거기에 뭐 내 이름 적혀있고 그 본부장 이름 적혀있고 이래 이래 이래서 그분이 벌금 삼백만 원을 맞았다. 그런 결과 결과를 알려주는 그런 우편물이 하나 발송이 된 거야. 근데 그걸 보고 아, 쌤통이다. 진짜 잘 됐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치킨집 사장님도 나한테 연락이 오셨어. 아, 이거 신고한 거 들었다. 나한테 얘기를 하지 그랬냐. 진짜 미안하다. 이렇게 하면서 그 본부장은 해고 처리를 하겠다. 그래서 내가 아, 알겠다, 감사하다. 근데 이미 나는 거기를 그만둔 상태였거든. 그 경찰서를 갔다 와서 나는 이제 그만둔다고 얘기를 하고 그랬거든. 경찰 연락을 기다리는 동안에 아, 어떡하지? 이 사람이 아니라고 잡았다면 어떡하지? 난 증거가 없잖아. 뭐 경찰분들이 거기 씨씨티비를 보고 그럴지 모르, 그랬을지 모르겠지만 아니라고 잡았다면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그 같이 알바했던 그 친구랑 막 카톡을 하고 있어. 아, 문자를 막 하고 있었는데 카톡이었나 문자인가 뭐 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그러는 거야. 수연아, 걱정하지 마. 나도 안다, 너의 기분을. 그래서 내가 증인을 서주겠다고 한 거야. 그 친구가. 그 친구가 증인을 서주겠다고 하고 또 다른 친구도 증인을 서주겠다고 하니까 어, 다행이다 이러고 있었는데 뭐 그런 것까지 안 가고 그냥 마무리가 됐단 말이야. 근데 난 이것처럼 뭐든지 나는 귀신보다 사람이 제일 무섭다고 생각해. 귀신이 뭐 내가 공포 유튜브 막 이런 거 보면은 귀신이 뭐 괴롭히는 경우도 있지. 근데 나는 귀신의 괴롭힘은 한 번도 당해보지 않아서 잘 그 고통이 얼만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그거는 퇴마를 한다든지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는 그 방법으로 해결을 하면 되잖아. 근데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일은 해결을 할 수가 없어. 그 사람이 벌금을 맞았다고 해서 내 마음이 괜찮아질까? 아니야. 며칠 한 두 편에 나눠서 주변에 이런 친구가 있다면 피하세요. 내가 이런 이런 영상을 올렸는데 거기에도 어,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인간관계가 정말 힘드네요 라는 그런 댓글이 꽤 많았어요. 근데 그런 것처럼 나는 귀신보다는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것 같아. 진짜 사람이 무서운 것 같아요, 저는. 광나는 거 보이지? 미쳤지? 아, 근데 사실 방금 발라놓고 광나는 거 보이지 이러면 뭐해. 당연히 방금 발랐으면 뭘 발라도 광나지. 아무튼 오늘은 내가 내 인생에서 처음 경찰서를 간 썰을 풀어봤는데 솔직히 너무 오래된 일이긴 해. 십 년도 더 된 얘기거든. 너무 오래전 일이어가지고 그냥 가물가물 기억을 되살려서 얘기를 했는데 십 년도 더 된 일이지만 너무 충격적이고 내 인생에서 경찰서를 안 갈 줄 알았는데 갔던 처음 가본 썰이어서 기억이 아직도 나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이 얘기의 중점은 뭐 내 인생 처음 경찰서 가본 썰 뭐 이런 게 아니라 무엇보다 인간이 제일 무섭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서.
아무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늘 인간관계가 어렵지만 늘 본인의 안전 먼저, 나의 기분 먼저, 나의 생각 먼저, 나의 중심 먼저 늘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고 그 나의, 내가 중심 딱 서 있을 때 배려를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갖자. 저도 그걸 너무 못해서 이제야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조금씩 깨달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걸 보시는 분들은 이걸 봄으로써 한시라도 빨리 그냥 지금 당장부터 아, 그래야 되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길 바라면서 이 얘기를 한번 해봤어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